자, 우선 두 가지 조건이죠. 두 가지 조건. 자, A의 절대값, A의 절대값이 오다 이렇게 된 거야. A 절대값이 오라고 했으니까 A가 오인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오일 수도 있죠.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 두 가지 경우. 자, 그리고 두 정수 A, B의 한가운데 뭐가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 있다는 거는 한번 잘 봐봐봐. 어, 봐봐. 마이너스 일. 한가운데 뭐가 있는가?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보면은 어, 일단 첫 번째로 보면 오가 지금 얼마큼 떨어져 있는가? 양의 방향으로 지금 육만큼 떨어지죠. 양의 방향 육만큼 떨어지면 이게 오가 되는 거다. 오. 오. 그럼 한가운데라는 얘기는 아, 오른쪽으로 육, 육만큼, 여섯 칸 떨어져 있으면 왼쪽으로도 몇 칸 떨어져 있는가? 여섯 칸 떨어져야 한가운데가 되겠죠. 한가운데. 그러면 음의 방향 육만큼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에다가 어떻게 하냐? 마이너스 일에다가 육을 빼주는 거야. 육을 빼준다. 마이너스 육을 빼주게 되면 여기 칠이 되겠죠. 칠. 요때 요수를 뭐라 하냐면 요거를 어, B라고 한다. B. 이게 A가 되는 거고 이게 B가 되는 거고 A하고 B 사이 한가운데 뭐가 되도록 하는가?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하는가. 그때 B값이라고 하는 건 여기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 이때 마이너스 칠이라는 건 A가 오일 때 B가 마이너스 칠 이런 얘기야. 자, 마찬가지로 한가운데 뭐가 있냐면 한가운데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 지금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 오가 있죠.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시작해서 뭐냐면 왼쪽으로 네 칸 떨어졌어요. 네 칸. 절대값이 다다. 뭐 이런 표현 쓰기도 하는데 일단 네, 왼쪽으로 네 칸이야. 그럼 왼쪽으로 네 칸 있고 마이너스 일이 한가운데 있으려면 어, 오른쪽으로 얘가 지금 몇 칸 떨어졌을 때? 사만큼 떨어졌어요. 사만큼. 사만큼. 그럼 마이너스 일을 기준해서 양의 방향으로 지금 사만큼 이런 얘기잖아. 상의 방향. 그러면 이게 이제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해? 여기는. 여기는 이제 삼이 되겠죠. 삼. 그럼 요때 B값이 뭐가 되는 거면 이게 요 친구가 삼이 된다는 거야. 삼. 삼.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오일 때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어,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칠하고 어, 삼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어요.